네, 두 복소수 알파 베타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이때 자, 요런 관계를 만족합니다. 자, 요런 관계를 만족시키는 10 이하의 자연수 mn에 대하여 자, 얘들아 m 플러스 2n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m하고 n은요 10 이하의 자연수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자, 여기서 알파하고 베타가 주어졌잖아요. 그러면 얘들아, 자, 항상 뭐를 살펴봐야 되는지 알아요? 알파하고 베타 이 둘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요거를 반드시 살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일단은요 알파를 먼저 거듭제곱 한번 해봅시다. 자, 알파 제곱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2의 제곱 4고요. 자, 위에 거 계산해줘라. 그러면 3 마이너 1 플러스 2 루트 3i니까. 자, 그럼 결국 4분의 2 플러스 2 루트 3i죠? 2로 약분해볼래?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입니다. 드디어 관계 발견하셨어요. 자, 얘가 뭐가 된다? 베타가 된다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써볼까요? 알파 제곱이 뭐가 된다 얘들아? 베타가 된다. 요런 관계를 발견해내셔야 되는 거야. 이해되겠니? 자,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알파의 m 곱하기 베타의 n 제곱. 이게 이제 i가 되는 그러한 mn을 찾아가지고 요 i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 소리거든. 자, 그러면 이 사실을 이용할게요, 여러분. 미지수가 너무 많잖아요. 미지수 하나 소거시킵시다. 이 베타 자리에 알파 제곱 한번 대입을 시켜볼까요? 자, 그러면 한번 여기 대입을 시켜보자고, 이렇게. 그럼 알파의 m제곱. 자, 알파의 2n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어요? 자, 그럼 얘들아 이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알파의 m 플러스 2n인 거 아시겠어요? 이게 뭐가 된다? I 되면 되더라 이 소리인 거야. 여기 밑줄 짝짝짝 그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여기 m 플러스 2n 찾으셨어요? 자, m 플러스 2n 찾으셨어요? 자, 여기 m 플러스 2n 찾으셨어요? 그치. 결국 우리는요, 알파만 필요하다 이 소리입니다. 알파를 몇 제곱했을 때 i가 되느냐 이 소리인 거죠. 자, 그럼 우리 알파 제곱까지 계산했으니까 우리 알파 세제곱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알파 세제곱은 얘하고 얘를 곱하면 되겠지. 봐봐. 알파하고 알파 제곱을 곱하면 알파 세제곱 되니까 얘하고 얘를 곱해보자고요. 자, 2분의 루트 3 더하기 i 하고요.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를 곱해보자고요. 자, 그럼 4분의 뭐 되는가 봐라. 자, 요렇게 계산하면 이제 실수부터 계산해봐. 루트 3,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3 사라지죠. 실수부 사라졌어요. 자, 그럼 허수부. 자, 요렇게 하면 3i, 이렇게 하면 i 더하니까 4i 되네요. 그지? 오, i 됐습니다. 자, 알파를 얘들아 세제곱했더니 i 되더라. 요 i가 3이면은요 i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면 최소값이면은 좋은데, 그지? 최소값은 3인데, 그지? 자, 최대값을 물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얘들아.
자, m도 자연수입니다. 이래서 자, 10 이하의 자연수고요. n도 마찬가지죠. 자, 그럼 2n의 범위는 이렇게 될 거잖아. 맞아요? 자, 따라서 얘들아, n 플러스 2n의 범위는 3 이상이면서 30 이하거든요. 그죠? 요렇게. 그죠? 그러니까 3은 최소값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3인 경우에 i 됩니다. 그죠? 이 최소값이야. 자, 30 이하가 돼야 되고요. 이 아이의 최대값을 물어서. 그런데 복소수는 뭐가 나온댔어? 반복되는 규칙 나온다 했잖아. 그지? 또 다행히 i 단순하게 나왔죠? 양변 제곱해볼래? 알파 6제곱은 i 제곱이니까 마이너 1 되는 거 보이지? 다시 한번 제곱해볼래? 그럼 알파의 12제곱이 드디어 1 된다 이가. 그럼 얘들아, 알파 14제곱이 다시 알파 되겠네요. 그죠? 몇 개씩 반복이 됩니까? 12개씩 반복되는 거야. 봐봐. 지금 알파, 알파 제곱 쭉쭉쭉 알파 12제곱까지 갔어. 임마가 1, 1 나왔다 얘가. 보이나? 그럼 그 다음에 알파 13제곱은 다시 뭐가 된다? 알파가 되는 거야. 이 12개가 반복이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이해되겠니? 자, 그럼 봐봐. 자, 우리는요, 좀 전에 어떤 사실을 알아냈죠? 우리는 요 사실을 통해서, 그지? 어떤 사실을 알아냈습니까? 12개씩, 아하, 반복된다라는 사실을 알아냈죠? 끝났죠? 그럼 알파 세제곱이 우리 봐봐. 알파 세제곱이 i라 했다, 이가. 12개씩 반복된다면서. 그럼 12씩 더해봐라. 그럼 알파의 15제곱도 i 된다는 소리고요. 다시 12를 더해봐라. 그러면은 얼마고 27. 요것도 i 된다. 이 소리다 아이가. 왜? 12개씩 반복되니까. 12개 더해주고 12개 더해주고 되니? 자, 그래서 최대값은 뭐가 된다? 27이 된다라는 거죠. 자, 문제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나올 수 있겠죠. n 플러스 2n의 값을 모두 더하시오. 이렇게 나오면 3하고 15하고 27을 또 다 더해야 되겠죠? 예, 학교 시험 문제에서 혹시라도 이게 부교재에 있다. 그럼 학교 시험 별거 아닙니다. 자, 문제 그대로 두고요. 이 끝에만 바꿔버립니다. n 플러스 2n의 모든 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요. 자, 어쨌든 간에 이 문제는 최대값을 물었기 때문에 정답이 뭐다? 네, 27이라는 거죠. 왜? 30 이하니까. 그죠? 예, 정답은 27입니다.